예, 서울 성북갑의 김영배입니다. 오늘 우리가 참 중요한 자리에 있습니다. 어, 공익의 수호자라고 불리는 어, 법무부 장관, 그러니까 국무위원이죠. 에 대한 이제 어, 검증을 하는 자리인데요. 어, 지금 이제 그 아까 한동훈 후보자께서 그 모두 말미에 용기와 헌신을 언급을 하셨고 정의와 상식을 말씀을 하셨어요. 어, 거기에 비추어 보면은 후보자가 제출한 자료와 답변이 너무 부실합니다. 도저히 검증이 불가할 정도로 지금 자료를 제출하지 않고 있어요. 본인의 일체 자료를 지금 제출을 거부하고 있다고 해도 어, 과언이 아닌데요. 한동훈 후보자께서 정말로 용기 있게 헌신하시겠다면 당연히 공직자 후보자로서 이 자료를 내 주실, 제출하실 것으로 믿겠습니다. 우선 어, 분명히 해둘 것은 정기국회도 앞으로 있고요. 국정감사도 있기 때문에 이게 그냥 회피하고 숨기고 지금 요 시기만 모면하면 된다 이런, 이런 태도로 하시면 아주 큰 문제가 생길 것이다 이런 말을 분명히 드리면서 자료 요청을 좀 하겠습니다. 현행 소득세법상의 부양가족 공제를 받으려면은 만 육십 세 이상의 연소득 백만 원이 넘지 않아야 됩니다. 근데 후보자 어머니께서는 강남 서초 일대 많은 부동산을 가지고 계신 걸로 알고 있고 임대사업자로 등록했는지 확인을 해봐야 될 텐데 탈세 혐의까지도 의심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후보자 모친의 부동산 소유 내역과 임대사업자 등록 여부를 알 수 있는 증빙 서류 그리고 세금 신고 내역서를 좀 제출해 주시면 좋겠다고 했는데 착오라고만 해명하시고 지금 제, 자료를 제출 안 하셨습니다. 자료를 빨리 지금 바로 좀 제출해 주십시오. 두 번째로 구십팔 년도에 매매대금 일억 원의 근저당권이 어머니 이름으로 설정이 된 신반포에 있는 청구 아파트의 소유권을 후보자가 넘겨받으신 걸로 돼 있는데 이거를 어 이제 이 어떤 돈으로 그 당시에 이제 임용된 지 얼마 안 된 어 이 사법연수원을 막 수료하신 분이라서 스물다섯 살 정도였다고 알고 있는데 어 그때 급여와 예금 등 적법하게 증여받은 금원에 그 있다면 금원에 대한 어, 증빙 서류를 제출해 주십시오. 그 일억 원이 이게 딱지 거래 아니냐, 사실상 편법 증여다, 이런 이제 이야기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이거 꼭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자료를 제출해 주십시오. 세 번째로 위원장님 지금 일 분 좀 더 주십시오. 이게 조금 더 깁니다.
네.
그, 그리고 언론에 따르면은 후보자께서 이천사 년도 어, 부친께서 사망하시고 나서 춘천에 있는 땅 약 천 평 정도 상속받았고요. 친척으로부터 본인과 어머니 그리고 누나 부부 해서 삼분의 일씩 약 한 칠백 평 좀 넘는 땅을 어, 이제 이 증여를 받았다고 돼 있어요. 근데 농지법상 아시겠지만 증여받은 땅은 어, 일 년 이내에 처분을 하거나 아니면 본인이 농사를 지어야 됩니다. 근데 구 년간 소유하셨어요. 이때 농사를 진짜 직접 지었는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 친누나의 세금 신고 내역서와 함께 어, 직접 이 농사를 지었다라고 하는 증빙을 좀 있으시면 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로 그 따님, 장녀죠. 따님께서 작년 팔월 달에 외할머니 건물에서 차별금지 전, 전시회를 열어서 어, 전시회 수익금을 기부했다고 돼 있어요. 그런데 보도에 의하면 어, 어머니, 그러니까 이제 부인이시죠. 부인께서 기획서를 입시 전문 미술학원인 플러스 아트라고 하는데 어머니가 전달했다고 돼 있고, 어, 한 그 저 Piece of Talent라고 하는 따님이 만드신 그 단체가 어, 주관을 한 걸로 돼 있어요. 이 단체가 뭐 봉사활동을 많이 했다 그래가지고 보니까 나중에 상 받는데도 쓰이던데. 어, 일 분만.
일 분 더 드린 겁니다. 일 분 더 드린 거예요. 예.
자료 제출을 한 번 더 해야 되니까 조금 이어서.
일 분 더 드리세요.
예, 고맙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 온 가족이 동원돼서 지금 따님의 전시회를 한 것 같은데 이 전시회의 수익 내역 그리고 기부 내역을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요. 어, 미국이 지금 입시 비리 게이트하고 전쟁 중이에요. 그래서 지금 어, 미시 유에스에이 사이트에 보니까 백악관에다가 한동훈 후보자 부인의 언니죠. 따님이 유펜, 그러니까 펜실베니아 대학에 치대에 입학했는데 이분이 전형적으로 입시 비리 아니냐 이래가지고 지금 청원이 제기돼서 백악관에서 답변까지 받았다, 이렇게 답변서도 나와 있는 걸 봤습니다. 어, 그래서 따님하고 요, 이, 저, 로스앤젤레스 트리뷴이라고 하는 인터뷰를 했던 요, 요게 사실상 그 아까 얘기했던 부인의 언니가 이제 이 운영하는 것으로 보이는 어, 이 언론사라고 보이는데 여기하고 보면 세계 상도 받았다고 돼 있어요.
정리를 해주시고요. 다음, 다음 다시 하시죠. 예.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조수진 위원님.